다 잡아야 되나 이거?
So much for you.
이럴 때 쓰라고 이게 있는 거지. 잘못했다. 여기서 다 튀어나왔구나. 뭐 숨겨진 템 같은 건 없겠지? 바깥에 너무 시끄럽네요. 난리 난 건 알겠는데 다들 조금만 조용해줬으면 좋겠어. 얜 살아있나? 얜 살아있네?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전 이럴 시간이 없군요. 그러게 무슨 짓을 한 걸까? 아조로부터의 쪽지. <clears throat> 리플리, 다음 실험을 하려면 돈이 더 필요하다. 요양원의 가게에 돈을 청구하지 마라. 나는 원장의 질문에 대답할 시간이 없다. 난 나갈 거야. 여긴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고. 이 사람들은 여기 있구나. 대체 저 아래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거야? 내가 질문을 하랬지. 소란을 벌이랬어.
그게 복잡합니다. 이곳 환자인 우시그림이 납열쇠의 일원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본인은 몰랐지만. 설명을 마치자 에텔모가 침묵을 깨고 말했다. 당신이 묘사한 일을 할 줄 아는 이들에 대한 기록을 잃은 적이 있어. 그 기록들은 워낙 수가 적은 데다 짧고 불확실했어. 그래서 몇몇 사람들이 그 기록에 적힌 이들이 모두 한 사람이라고 결론을 도출했지. 만약 정말 그런 사람이 우리를 몰락시키려 여기 숨어 있었다면 원컨대 다시 육신을 얻어 긴할 때 쓸 수 있었으면 좋겠어. 대체 어떤 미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두렵군. 무고한 사람들의 인명피해가 발생하기 전에 신속히 처리해주어 감사하오. 까딱하면 정말 큰 사건이 될 뻔했어. <clears throat> 아주 일은 어찌 된 거요? 아주의 실험이 이 참사에서 어떤 역할을 한 거요? 아주는 그저 환자들을 도우려 했을 뿐입니다. 납 열쇠가 그를 이용한 것입니다. 그를 고립시키다니 내가 어리석었어. 그가 속임수에 기댈 수밖에 없던 게 당연하오. 밀착 관리는 필요하겠지만 그래도 실험을 할 수 있도록 내가 허가해줬어야 했어. 그런 사람은 연구를 하지 않고 못 배기니까. 뭐 따지고 보면 누구의 잘못도 아닌 것 같긴 한데. <clears throat> 납열쇠가 다 잘못했지.
This elder of yours, he may have returned a drunk or an invalid.
Maybe. But the search for Persoq is just as important as what I find.
Is that right?
Welcome.
And what if you return empty-handed, eh?
뭐야? 실례합니다. 나리께 전갈이 있습니다. 웹부인이 하트렛 하우스에서 최대한 빨리 나리를 만나 뵙고 싶으시답니다. 드디어 웹부인이 저한테 마음을 허락했군요. 전 사람들이 덜리대 조사단에 대해 과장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말이죠. 중요한 모임에서 당신의 이름이 거론되기라도 했나봐요. 언성을 높이며 거론된 게 아니어야 할 텐데요. 제가 여기 있는 걸 어떻게 아셨습니까? 그게 웹부인이지 않습니까? 모르는 게 없으시죠? 아주 좋습니다. 하트렛 하우스에 있는 웹부인과 대화하십시오. 뭐 그건 나중에 하고. <clears throat> 완료됐구나. 해야 될 게 굉장히 많네요.
I never return empty-handed.
일단 온두라스 기프트로 가서 아직 안 한 퀘스트들 좀 진행을 하죠.
Come now, it'll be fun.
No.
밝혀진 신비의 홀에서 값진
Even just a single...
I'm not calling Iselmyr out.
공예품이 사라졌다. 그 전에 한숨 자고 싶은데 오랜만에 우리 성 좀 갔다 올까요?
여기서 무조건 이동이 안 되는구나. 맵 끝으로 가야 이동 가능하다는 게 좀 불편해.
Looks a little healthier than before.
자, 다시 온드라스 기프트로 갑시다. 안뜰 건설이 완료됐어. 해골 <clears throat> 시체 무리들이 칼과 마법을 휘두르며 무한성에서 걸어 올라오고 있다. 이제 곧 공격할 것으로 보인다. 수동 해결. 아, 엄청 왔다 갔다 시키네.
The keep's coming along nicely.
본거지 메뉴 단축키가 H구나. 자, 수동 해결. 와, 잠깐. 시작하자마자 <clears throat> 진영이 모르겠다. 그냥 싸워라. 알로스. 죽었어. 뭐야. 상태가 0. 근데 몹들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네요. 예. 허접해, 허접해. 이게 뭐지?
두 개의 빗줄기? <clears throat>
Following your lead.
Bring them down!
끝났군요. 공작관으로부터의 전원입니다. <clears throat>
Hey.
목 좀 어떻게 좀 하고 올게요. 네.
All right then.
Well?
방해해서 죄송합니다, 부인. 워린 총리께서 브레큰베리의 검게 탄 술통에서 급히 만날 일이 있다고 하십니다. 이번에도 캐드누아와 관련된 겁니까? 죄송합니다만 저도 모릅니다. 전 한낱 전령일 뿐입니다. 한 방울의 땀이 전령을 이마를 타고 흘렀다. 여유가 생기거든 총리님께 가보겠습니다. 전령은 뻣뻣하게 인사를 했다. 그는 떠나면서 문이 닫히기 전에 안도의 한숨을 깊이 내쉬었다. 브레큰베리의 검게 탄 술통에서 워린 총리를 만나십시오. 주인님 앞으로 편지가 왔습니다.
My lord, you've received a letter, delivered with some urgency as it happens.
늘 그렇듯이 상당히 긴급하게 전달되었어요. 저는 전령이 기절한 줄 알았습니다.
I thought the messenger might swoon, poor dear.
불쌍한 사람 같으니.
It's from Stalwart.
스톨워트에서 왔군요.
Apparently the mayor, Renengild, has heard of your success here at Caed Nua and hopes you can be of aid to her people as well.
시장 레넨길드는 이곳 케드누아에서 주인님께서 성공한 소식을 듣고는 당신이 자기 백성에게도 도움이 될 거라고 기대하는 모양입니다. 레넨길드가 원하는 게 뭡니까? TKDDN6833님 어서오세요.
Stalwart is a mining community, and at one time they enjoyed a great deal of influence.
반갑습니다. 스톨워트는 광산마을이고 한때는 커다란 영향력을 누렸습니다.
Renengild hopes to reclaim old glories, I expect.
레넨길드는 옛 영광을 되찾기를 바라는 것 같습니다. 그녀는 두르간의 포탑에 접근하고 싶어합니다.
It seems she's intent on gaining access to Durgan's battery.
안으로 들어간 누구에게라도 상당한 보상을 주겠다고 하는군요.
And she's offering quite the reward to anyone who can get inside.
A reward, she says, for getting into the battery.
보상이라 포탑에 들어가는 대가로요?
That's a reward of its own, surely.
포탑에 들어가는 그 자체로 충분한 보상일 것 같은데. 두르간의 포탑이 뭡니까? 포탑을 드워프들은 두르간 강철을 만들었고 그걸로 디어우드 역사상 가장 뛰어난 무기와 갑옷을 만들었습니다.
The dwarves of the battery fashioned Durgan steel, and with it they crafted the finest arms and armor the Dyrwood has ever known.
하지만 요새는 수세기 동안 버려졌고 그들의 비밀을 아는 자는 아무도 남지 않았습니다.
But the keep has been abandoned for centuries.
포탑에 관해서는 많은 전설이 있습니다.
There are many legends concerning the battery.
백작님이 말한 바로는 드워프들은 자기들끼리 싸웠고 각자 포탑을 자신의 야망을 위해 사용하려 했다더군요.
As the Earl told it, the dwarves fought amongst themselves, each seeking to use the battery to further his or her own.
탐욕과 잔혹성이 포탑을 파멸시켰고 이제 드워프들의 영혼은 그 홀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Greed and cruelty brought down the battery, and now the spirits of those same dwarves roam the halls.
무슨 일이 일어났건 그 이후로 포탑은 아무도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Whatever happened, the battery has been impenetrable ever since. A shame.
안타까운 일이죠.
I don't doubt that there are great treasures still within those halls.
틀림없이 그 홀 안에 아직도 엄청난 보물이 있을 겁니다. 아, 버퍼가 너무 심해요. 트위치 버퍼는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조만간 스톨워트를 방문하게 될지도 모르겠군요.
Oh, just think! The greatest of the dwarven strongholds, ours to explore!
생각해 보시라고요. 우리가 위대한 드워프 요새를 탐험할 수 있다니.
I should mention that among those rumored to have answered Renengild's summons is a certain group I believe you may have an interest in.
<clears throat> 그걸 언급해야겠군요. 소문에 따르면 레넨길드의 부름에 응답한 자들 중에는 당신께서 흥미를 가질 만한 무리가 있다더군요. 스톨워트와 포탑에 접근하려는 우디카의 신도들입니다.
Followers of Woedica, intent on reaching Stalwart and the battery.
그들이 거기서 뭘 찾는지 모르겠지만 언급할 가치가 있을 것 같았습니다.
I do not know what they seek there, but I thought it worth mentioning, given your interest in the ruins at Defiance Bay.
당신께서 디파이언스 마니페어에 흥미를 갖고 계신 걸 감안하면 말입니다. 정 보기 불편하시면 유튜브에서 언노운TV 검색하시면 좀 더 원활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제가 레넨길드의 소식을 전달했으니 다소 중요한 지역 현안이 하나 더 있습니다, 주인님.
Now that I've delivered Renengild's message, there is also a local matter of some concern, my lord. A mercenary band has been sighted to the northeast.
용병단 한 부대가 북동쪽에서 목격되었습니다. 그들은 콘셀하우트의 탑을 차지하려는 게 분명합니다.
I believe they mean to take Concelhaut's tower, and I don't expect the Archmage will go quietly.
대마법사가 얌전히 떠나주진 않겠죠.
Concelhaut's one of the greatest wizards of our generation.
콘셀하우트는 우리 세대에서 가장 위대한 마법사 중 하나요. 알루스는 불안과 흥분으로 조바심을 내며 말했다. 할 말조차 잃어버린 듯했다. 찢어진 기수단은 무서운 전투부대죠.
The Torn Bannermen are a deadly fighting force, and Concelhaut himself has sent many travelers to their graves.
콘셀하우트는 손수 많은 여행자들을 무덤으로 보낸 자입니다. 주인님께서 하얀 산맥으로 가신다면 그 지역은 피하시길 조언해드립니다.
I would caution you to stay clear of the region if you do travel to the White March. It is not that I doubt your courage, my lord, but Concelhaut alone boasts power of a different scale altogether to those foes you have faced thus far.
제가 주인님의 용기를 의심하는 것은 아니지만 콘셀하우트 혼자만으로도 당신이 지금껏 상대해온 적들을 모두 합친 것보다 차원이 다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마 시간이 더 주어진다면 주인님도 그와 대등한 힘을 얻게 되시겠지요.
Given more time, perhaps, you will match him.
만약 찢어진 기수단이 이 일에 성공해서 캐드누아로 관심을 돌리게 된다면 걱정이군요.
If the Bannermen succeed in their efforts, I fear they may turn their attention to Caed Nua.
아무쪼록 계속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인님.
I will keep you apprised of the situation, my lord.
떠난다. 안전한 여행 되십시오.
Safe travels, my lord.
<clears throat> 아, 이거 저거군요. 확장팩이군요.
하트렛 하우스랑 헤리티지, 크레그홀트 포이. 이거는 하얀 산맥이 아닌 것 같은데? 집사는 케드누아의 안전을 위해 내가 그 문제를 조사해야 한다고 믿는다. 일단 검게 탄 술통으로 가서 워린 총리를 만납시다. 그리고 여기 상인 하나 있지 않나? 다음 벽은 <clears throat> 용병 이거 구매하는 게 정말 저게 없더라고. 메리트가 없더라고. 이거 괜찮네요. 골동품 상점.
Greetings.
제 성에도 상인이 들어왔군요. 근데 유니크템은 하나도 파는 게 없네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녀석이야.
Looks a little healthier than before.
알루사 어깨가 나갔네. 일단 한숨 자고.
You know, there are accounts of watchers in all of the regions I've visited.
있지 않습니까? 주시자에 대한 수요는 어디에나 있습니다. 만약 모험이 잘 안 풀린다 싶으면 어디 눌러 앉아서 돈을 받고 영혼을 읽어주세요.
If the adventuring life doesn't work out for you, you could always read souls for coin.
사람들에게 조언을 해주는 겁니다. 그들이 어떤 가문과 연결되어 있는지 말해주고 과거의 모욕에 대해 누구에게 결투를 신청해야 하는지 말해주는 거죠.
Give people advice. Tell them which family they're related to and whom they should duel for past offenses.
그 조언 기억해두죠. 아마 짐승을 물리치는 것보다는 안전하겠죠. 카나가 낄낄거렸다. 그에 못지않게 극적이긴 하겠지만요. 아, 나른하네요. 브레큰베리였죠?
<clears throat> 비르니가가 엉뚱한 짓 했는데? 비르니가 경 그의 영지에 화난 농민들을 폭력으로 처리하려고 시도했습니다. 이런 잔인한 처사는 주민들을 자극했고 그는 권좌에서 끌어내려져 살해당했습니다. 꽃이다. 내가 그러지 말라 그랬는데 제 말을 안 듣더니 호된 꼴을 당했군요. 네, 안녕히 가세요. 코코아 내 거다. 워린 총리. 언노운 부인, 브레큰베리에는 무슨 일이십니까? 총리님께서 전가를 보내셨지 않습니까? 아니요, 그런 적 없습니다. 저야말로 귀공의 전가를 받고 온 겁니다. 총리는 맥주잔을 내려놓고는 짓궂은 표정으로 당신을 쳐다봤다. 제가 알기로는 귀공의 캐드노아에 대한 정당한 소유권은 변한 게 없답니다. 당신은 검게 탄 술통에 정적이 흐르고 있는 것을 눈치챘다. 시선을 돌리자 마지막 남은 손님들도 모조리 빠르게 정문으로 빠져나가고 있었다. 잠시 후 무장한 남성과 여성 무리가 여관으로 들어왔다. 맙소사, 총리는 빠르게 탁자 뒤로 숨었다. 함정이구만. 무장한 괴한들을 이끄는 여성이 한 손은 벨트에 권총에 올려놓은 채 다른 한 손으로 두건을 벗었다. 당신은 여성이 가스빈 휘하의 대장인 것을 알아봤다. 양떼를 다 몰아냈으니 이제 일을 처리할 수 있겠군. 안타깝긴 하지만은. 이제 기억나는군. 공작관에서 가스빈경과 함께 왔던 자가 아닌가. 기억은 나도 나는걸? 에머리가 씩 웃었다. 솔직히 당신이 꽤 흥미롭다는 건 인정할게. 안타깝게도 일이 먼저지만. 원하는 게 뭐냐? 당신도 알지 않아? 가스빈경이 당신의 죽음을 원한다고. 에머리가 인상을 찡그렸다. 안타깝네. 난 당신의 업적을 존경하거든. 설령 그중 절반만이 사실이라고 해도 말이야. 슬프게도 명령을 따라야 하지만. 가스빈은 패배할 거야. 그럼 내 밑에서 일해라. 그 작자는 돼지야. 돈 많은 귀족 돼지. 에머리가 역겨움을 표현하듯 입술을 깨물었다. 다시 기회가 찾아온다면 그 인간 밑으로 들어가진 않을걸? 근데 엎질러진 물을 담을 수는 없는 노릇이잖아. 게다가 가스빈경은 오만한 만큼이나 무자비하단 말이지. 가진 수를 써서라도 배신자에게는 복수할 거야. 당신은 뭘 제안할 수 있지? 내가 그런 위험을 감수할 정도로 말이야. <clears throat> 명예로운 주인을 섬길 수 있는 더 나은 삶. 끌리긴 하는데 당신의 명예는 가스빈경의 분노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얼른 끝내자고. 에머리를 무찌르십시오. 진영을 짜고.
별로 싸우고 싶지 않은데. 엘프 여자랑은 정말 싸우고 싶지 않죠. 왠지 모르게. 예. 엘프 여자라고 하면. 뭐야? <clears throat> 걸고 걸고.
Curse your eyes!
헐, 뭐야, 왜 이래. 진영을 흐트려 놓자. 그리고 Fireball. 한 방 더. 한 방 더. 그리고 우리에겐 <clears throat> heal을. 부식성 흡수. 혼란. 가라. 사제부터 빨리. 아, 이거 사제가 생각보다 잘 안 죽네요. 그리고 뭐 던지는 거 있었는데? 장풍? 아, 이거 왜 안 돼?
한 방 더. 죽어라! 와, 이 친구 정말 잘 버틴다. 빨리 이 친구들을 잡아야 되는데. 암격. 더럽게 안 죽네요, 진짜. 다 잡아가니까 빨리 잡고. 아이고. 아, 살려줘. 그리고 한 번 더 방어. 너는 팬텀 소환해서 얘 때리고 나머지는 빨리 공격해.
Well,
에데르가 살짝 위험하군요.
bring them down. What is it?
여기 흔들어 놔야겠다.
Following.
기만자, 사제. 기만자. 사제 먼저.
뭐야, 뭐 쓴 거야? 야, 혼란. 빨리 얘를 잡자. 아, 빨리 잡아야 돼. 정말 잘 버티네. 아, 됐죠? 이제 극딜.
Can't get a good shot. So much for you.
에머리 대장, 널 내 것으로 만들고 싶었어.
As you wish. Kill them all! Kill them all!